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개념 원리, 자, 인수분해의 응용 들어갑니다. 자, 인수분해의 응용. 자, 앞전 인수분해가 정리 잘 됐을 때 얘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앞전에 배웠던 내용이 훨씬 더 많이 쓰일 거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. 자, 오늘은 말 그대로 응용이니까 조금 복잡하고, 자, 정리 잘 하셔야 되겠죠? 그래서 집중하고 들어야 될 겁니다. 자, 첫 번째 종류는 자, 공통 부분 나왔을 때 하는 부분입니다. 자, 공통 부분 나왔을 때는 뭐하냐? 치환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유형, 자, 항이 4개 있는 경우. 자, 항이 4개 있을 때는요, 2개, 2개, 자, 2개씩 묶어서 공통을 찾아내셔요. 공통 부분을 찾아내서 다시 인수분해하면 되는데, 만약 짝꿍 바꿔서 2개씩 묶어도 공통이 안 나온다면, 자, 그럴 때는 1개, 3개 또는 3개, 1개로 묶어서 이 형태는 제곱 빼기 제곱을 유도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. 그러나 시험엔 이 두 가지가 아주 잘 나옵니다. 중3에서요. 자, 다시 한번 응용 부분 크게 세 가지 배울 건데, 첫 번째 공통 부분 나온다. 치환 이용하라. 두 번째, 항이 4개 있을 때는 2개씩 짝꿍 만들어서 공통 부분 찾아내라. 만약 짝꿍을 바꿔도 공통이 안 나온다면 하나 3개 또는 3개 하나를 이용해서 이렇게 묶어서, 자, a제곱 빼기 b제곱, 즉 제곱 빼기 제곱을 유도하여 문제 푸셔야 됩니다. 반드시 이 둘 중에 하나로 풀리게 되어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푸시면 돼요. 자, 세 번째, 항이 5개 이상 있을 때, 자, 이럴 때는 낮은 차수 문자로 정리하셔서, 자, 정리하여서 인수분해를 두 번 하면 됩니다. 자, 상수항에서 한번, 전체 한번 이렇게. 만약 차수가 같은 게 될 수도 있잖아. 자, 문자들이 차수가 같아요. 즉 동차입니다. 자, 그렇다면 한 문자로 정리하시면 됩니다. 자, 한 문자로 정리해서 인수분해 두 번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. 자, 아웃라인 잡아놨는데, 자, 특히 1번과 2번은 중3에서 많이 내고요. 3번은 고1 때 많이 냅니다. 어차피 할 거 같이 지금 해놓으면 나중에 훨씬 도움 되겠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, 페이지 99쪽 봐주세요. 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자, 인수분해하세요. 그럼 첫 번째 볼까요? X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4, x 플러스 3 더하기 4. 자, 반복되고 있죠? 자, 반복되면 어떻게 한다? 치환 이용하라. X 플러스 3 얘를 다른 문자 a로 놓을게요. 그런 다음에 자, 쓴다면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4가 되고요. 얘가 인수분해가 AA, 2, 2 같은 부호다 뭘로? 마이너스로. 그래서 a 빼기 2의 제곱이 되고 더 이상 정리할 수 없을 때는 원상복귀 시킵니다. A가 x 플러스 3이었죠? 그래서 들어갔습니다. 따라서 x 플러스 1 제곱하고 최종적인 인수분해가 되겠죠. 자, 두 번째 거 볼게요. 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2, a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4 빼기 27. 자, 마찬가지 반복되는 부분 보이죠? 자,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. 얘를 a로 놓는다면 자, 이 형태는 a 빼기 2, a 더하기 4, 그리고 빼기 27로 됐습니다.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7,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a 마이너스 35, 인수분해 7, 5, 35, a, a 다른 보다 큰 쪽에 어때? 플러스. 그래서 인수분해가 a 플러스 7, a 마이너스 5입니다. 원래 꼴로 돌아갑니다. 왜? 더 이상 간단히 할 수 없으니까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. 뒤쪽은요. A제곱 플러스 3a 빼기 5입니다. 자, 여기 상태에서 인수분해 되는지 보세요. 안 되면 놔두고 되면 해야 됩니다. 여기도 인수분해 되는지 보세요. 자, 봤더니 둘 다 해당 사항 없습니다. 인수분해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2번 답은 얘가 됩니다. 1번 답, 2번 답 했습니다. 그 다음 3번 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거. 자, 2, a-1 제곱, 3, a-1, a 플러스 2, 그 다음 a 더하기 2의 제곱. 오, 선생님 여기는 반복되는 게 두 개나 있는데요. 자, 반복됐고 여기 반복됐고, 그죠? 그래서 문자를 두 개로 쓸게요. large a, large b 라고 놓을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식이 정리될 수 있겠죠? 자, 인수분해 해봅시다. 2a, a, b, b 같은 부호다 플러스로. 그래서 2a 더하기 b, 여기는 a 플러스 b입니다. 자, 더 이상 정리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한댔었니? 원래 꼴로 돌아간다. 근데 항이 두 개 이상 항상 괄호하는 습관 하세요.
자, 가로하는 습관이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펼친다면 2a 마이너스 2 플러스 a 더하기 2. 여기는 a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2. 동류항 정리한다면 3a가 되고요. 뒤에 것은 2a 플러스 1이죠. 그래서 최종적인 인수분해는 3a 괄호 열고 2a 플러스 1 얘가 됩니다. 자, 이해되고 있죠? 자, 차분히 하시면 됩니다. 자, 1번 형태는 반복된다, 뭐하라? 그러지, 치환하라. 자, 이렇게 풀면 된다고요. 자, 두 번째 형태 들어갑니다. 2번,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. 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c 더하기 bc. 오, 항이 몇 개 있어요? 네, 자, 항이 4개 있습니다. 자, 항이 4개 있을 때 아까 어떻게 한다 했었냐면, 자, 포인트. 2개, 2개 짝꿍을 만들어서 묶어서 어때? 공통 찾아내라. 얘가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제곱 빼기 제곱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, 3개 또는 3개 하나 이렇게 묶어라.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보세요. 자, 항이 4개죠 지금. 자, 2개씩 묶어볼게요. A, A 마이너스 B. 자, 두 개는 어때? 반대 본데 A 빼기 B 쪽 맞추려고 마이너스 C 빠져나올게요. 괄호 안에는 어때? 반대로 부호 들어갑니다. 그럼 A. 여기는 어때? 마이너스 B. 그래야 펼치면 어때? 마이너스 AC 더하기 BC. 그죠? 자, 부호 조심. 자, 그 다음에 어때? 방금 두 개씩 묶었더니 공통 나왔잖아. 그지? 공통이란 말은 뭐야? 똑같은 게 나왔다 이 뜻이에요. 다시 한번 두 개씩 묶었더니 똑같은 거 나왔죠? 자, 잘 풀렸다는 뜻이에요. 그죠? 그러면 자, 인수분해 해줍니다. 인수분해랑 공통 부분 빠져나와서 남는 거 A 빼기 C 이렇게 곱셈 형태 만드는 걸 인수분해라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1번 끝. 두 번째, xy 빼기 3y 마이너스 2x 더하기 6. 자, 두 개씩 두 개씩. 자, y가 똑같이 들어서 x 빼기 3. 여기는 자, 앞부분하고 연결고리 때문에 아, 마이너스 2를 뽑아볼까 라고 생각이 돼야 되겠죠? 오, 공통 나왔죠? 자, 이 부분 똑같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때? 얘는 x 마이너스 3 빠져나오고 남는 거 y 빼기 2. 자, 인수분해 끝. 세 번째. 자, 얘도 두 개씩 묶어 볼게요. 자, 그러면 x제곱 빼기 y제곱 4, x 빼기 y. 똑같은 게 없는데요 라고 하지 마시고요. 있습니다.
여기 이 부분은 합차 공식 가능하잖아요. X 플러스 y, x 빼기 y. 그리고 뒤에 거 연결하면 자, 더하기 4, x 빼기 y. 똑같은 거 있었잖아. 그죠? 자, 지금 이 첫 번째 형태를 계속 연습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x 빼기 y 빠져나오고 남는 거 x 플러스 y 더하기 4 얘가 되죠? 자, 끝났습니다. 인수분해. 곱셈 형태 맞잖아. 그치? 자, 네 번째. A제곱 더하기 2a 플러스 2b 빼기 b제곱입니다. 자, 어떻게 묶어볼까요? 이렇게 묶어볼게요. 두 개씩. 자, 자리 바꿀 때 부호까지 같이 따라다닌다는 거 조심. 자, 두 개, 두 개 묶었습니다. 자, 앞부분은 합차 공식. 뒤에는 2하고 a 플러스 b. 어때요? 똑같은 거 나왔죠? 자, 그러면 잘 했단 뜻이에요. 두 개씩 묶었을 때 똑같은 게 나오면 잘 됐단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남는 거 묶어줬습니다. X, a 빼기 b 더하기 2 묶었습니다. 끝 답입니다. 자, 잘 이해 안 될 때는 다시 듣기 하고 정리해 보셔요. 자, 뒷면. 자, 3번 들어갑니다. 자, 인수분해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자, 1번 4x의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빼기 y제곱. 자, 여기도 항이 몇 개니? 4개죠. 자, 항이 4개 어떻게 한다고 아까? 첫 번째로 두 개씩 묶어서 공통 찾아내라. 근데 그게 안 될 때는 어떻게 한다? 한 개, 세 개 또는 세 개 하나로 묶어서 이 풀이는 제곱 빼기 제곱 형태를 만들어서 문제 풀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얘는 아무리 두 개씩, 뭐 두 개씩, 뭐 이렇게 두 개씩 묶어도 어때? 공통 안 나와요. 그래서 자, 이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? 자, 방법 없으니까 두 개씩 묶으면 안 되니까 뭐 한다? 네, 자, 하나, 세 개 또는 세 개 하나. 여기는 딱 보니까 어때? X에 대해서 2차, 1차 상수. 즉 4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. 뒤쪽은 y제곱이라 쓸 수 있겠죠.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2x, 2x, 1, 1. 같은 보다 플러스로. 5 형태가 뭘로 바뀌었어요? 2x 플러스 1제곱 빼기 y제곱이죠. 자, 한 개, 세 개, 세 개 하나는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어 있다고. 자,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2x 플러스 1, y를 한 번은 더한다. 얘와 y는 한 번은 뺀다. 끝. 답입니다. 자, 한 번 더. 2xy 더하기 1 빼기 x제곱 빼기 y제곱입니다. 얘도 자, 지금 이거 연습하니까 자, 1 빼기 하고 어때? 자, 자리만 바꾸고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1 마이너스 괄호 열고 x제곱 빼기 2xy 더하기 y제곱이 되고요. 얘는 자, 1 빼기 x 빼기 y제곱이 되죠. 보세요. 한 개, 세 개 또는 세 개 하나는 항상 제곱 빼기 제곱 나오고 있죠. 자, 그럼 1, x 빼기 y 얘를 한 번은 더한다. 1, x 빼기 y 얘를 한 번은 뺀다 입니다. 자, 이때 괄호 반드시 하세요. 여기 괄호 안 하면 틀린 겁니다. 왜냐하면 a제곱 빼기 b제곱은 인수분해 공식이 제곱 안에 걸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는 거였잖아. 근데 항이 두 개 이상은 항상 괄호하면서 해야 돼. 왜? 부호 때문에. 자, 귀찮으면 안 됩니다. 습관이 중요하다고 두 번째로 말합니다. 자, 그래서 곱셈 형식 끝났죠? 답입니다. 그 다음 4번 들어갑니다. 자, x 빼기 1, x 빼기 3, x 플러스 2, x 플러스 4 더하기 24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얘 지금 이거 얘 부분만 없으면 인수분해 끝난 건데 얘가 플러스 24가 있어서 인수분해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. 자, 이럴 때는 두 개씩 짝꿍을 만들 거야. 어느 부분을? 이 부분을 합이 같게끔 두 개씩 묶어주세요. 자, 그럼 자리를 바꾼다는 뜻이죠? 자, 이렇게 바꿔볼게요. 이 두 개 자리를 바꿔볼게요. 그러면 어떤 형태가 나온가 보세요. 자, 이렇게 펼쳐본다면 두 개씩만 펼쳐본다면 어때? 자, x제곱 플러스 x 빼기 12 이렇게 공통이 나오게 되고 있는데 보일까요? 이 부분이 지금 똑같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를 a라 놓을게요. 그럼 a 마이너스 2, a 빼기 12 더하기 24. 자, a제곱 마이너스 14a 더하기 24 더하기 24. A제곱 마이너스 14a 더하기 48. 자, 인수분해 합니다. 6, 8, 마마. A 빼기 6, a 빼기 8. 다시 원래 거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인수분해 또 되네요. 그죠? 2, 3, 6. 여기는 인수분해 안 됩니다. 그럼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돼요? 앞부분은 인수분해 됐으니까 써주는 거고요. 뒷부분은 이렇게 정리하셔야 되겠죠? 자, 얘가 최종적인 답입니다. 만약 선생님 몇 가지에서 멈춘다면요. 그러면 땡 틀린 거야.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될 때까지 해야지 정답 처리됩니다. 자, 그 다음 5번 유형 들어갑니다. 자, 제일 복잡한 거죠? 자, 항이 5개 이상 어떻게 한다? 인수분해는 낮은 차수 문자로 정리하라.
자, 만약 동차라면, 같은 차수라면 한 문자로 정리하라 입니다. 그럼 첫 번째 들어가 볼까요? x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y 3 더하기 4x입니다. 문자가 xy 두 개 있는데요. x는 2차고요. y는 1차니 y에 대해서 봐야 되겠죠? 자, y 하나 있는 거, y 없는 거. 마이너스 2x 빼기 2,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입니다. 아까 잠깐 말했죠? 두 번 인수분해하면 된다고. 상수항에서 한 번, 전체에서 한 번 이렇게 두 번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상수항 부분 인수분해 볼까요? 자, 앞에 것도 마이너스 2 빠져나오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그죠? 따라서 자, 이렇게 정리가 됐고 공통 나온 거 보니 잘하고 있는 겁니다. X 플러스 1. 자, 남는 거 괄호 안에 써줍니다. 마이너스 2y 더하기 뒤에 남는 거 x 더하기 3 끝 답입니다. 두 번째, 2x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제곱. 자, 빼기 7x 더하기 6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여기는 x가 y가 있는데 2차, 2차, 5 동차네. 그럼 한 문자로 정리하겠습니다. 2차, 1차 상수. 자, 그러면 2차 썼고요. 1차 부분입니다. 마이너스 y 빼기 7. 자, 상수항 부분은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6인데 최고차 계수가 어때? 양수 되게끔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는 앞으로 뽑아내겠습니다. 그럼 들어갈 때는 y제곱, 얘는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6입니다. 자, 인수분해 몇 번? 두 번 하면 된다고. 상수항 한 번, 전체 한 번. 자, 상수항 부분 y, y, 2, 3, 6, 맞불. 그럼 한 번 더 쓸게요. 자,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7x, y 더하기 2, y 빼기 3. 자, 전체적으로 이제 또 한 번 합니다. 2xx. 여기는 덩어리로 해야 되는데 7 나오게끔 여러분이 눈치껏 보면 되는데 괄호하는 습관 하고요. 자, 대각선 곱하면 2y 더하기 4. 자, 대각선 곱하면 y 빼기 3. 자, 이것이 있는데 다른 부호다 합해서 얘가 돼야 돼요. 그러면 다른 부호니까 자, 이쪽에 마이너스, 여기다 마이너스, 여기다 플러스 붙여볼게요. 그러면 자, y 빼기 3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2y 빼기 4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y 빼기 7 나왔죠? 그래서 자, 안으로 부호 들어가세요. 따라서 2x 더하기 y 빼기 3 또 하나는 x 빼기 y 빼기 2 얘가 됐습니다. 끝. 조금 어려워요. 확인 5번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야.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. 자꾸 듣기 하면서 본인이 답 나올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봤는데 다시 한번 중간 점검합니다. 반복된다 뭐하라? 그렇지. 치환 이용하라. 두 번째, 뭐가 있었더라? 네, 항이 4개 있을 때는 2개, 2개 공통 찾아라. 2개씩 묶어서 공통 찾아라. 그게 안 되면 1개, 3개 또는 3개 하나. 그래서 푸는 방법은 제곱 빼기 제곱을 이용하라 라고 했습니다. 세 번째, 항이 5개 이상 있을 때는 낮은 차수 문자로 정리해라. 만약 동차라면 어떻게 한다? 한 문자로 정리해라. 그런 다음에 인수분해 몇 번? 두 번 해라. 입니다. 이랬죠? 끝난 거 아니지롱. 자, 뒷면 6번, 7번까지 할 겁니다. 자, 6번입니다. 자, 인수분해 공식 이용해서 다음 식을 계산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이걸 그냥 산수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럼 왜 물어봤겠니? 그지? 산수, 산수 빼기 그거 아니다고요. 인수분해 이용하라 했습니다. 인수분해는 똑같은 걸 묶는 거죠. 자, 15 곱하기 15 곱하기. 그럼 67 빼기 63 얘가 되죠. 그래서 15 곱하기 4. 그래서 얼마? 60 끝. 두 번째, 2 곱하기 92. 8, 8제곱. 자, 마찬가지 92, 92, 8, 8. 같은 보다 뭘로? 플러스로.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. 그래서 얘가 되고 얘는 100의 제곱이니까 많이 되겠죠? 세 번째, 자, 루트 53제곱 빼기 47제곱. 얘는 뭐 쓸 것 같니? 딱 봐도 어때? 합차 공식이죠? 한 번은 더했다, 한 번은 뺐다. 그럼 두 개 더하면 100이 되고요. 뒤에 것은 얼마? 6이 되죠. 자, 그래서 얼마? 100이 밖으로 나가서 10 루트 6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라스트 문제 7번 들어갑니다. 자, x가 루트 2 더하기 1분의 1, y는 루트 2 빼기 1분의 1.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왔는데, 자, 일일이 다 하나씩 대입하는 문제 아니에요. 뭐 어떻게 하라는 뜻입니까? 자, 기존에 배웠던 것을 이용해서 문제 풀란 뜻이겠죠? 그럼 여기 지금 뭘 배우고 있는 거니? 인수분해 배우고 있잖아. 그 말은 인수분해 또는 곱셈 공식, 곱셈 변형 공식 이용해 보세요 이 뜻입니다. 자, 얘는 유리화를 위해서 자, 괄호하시고 합차 공식 때문에 루트 2 빼기를 위아래.
여기는 루트 2 플러스 1을 위아래 곱할 생각해야 되겠죠? 그렇다면 얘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분의 루트 2 빼기 1. 여기는 자 1분의 루트 2 플러스 1, 즉 x는 루트 2 빼기 1, y는 루트 2 더하기 1 얘가 나왔어요. 자, 그렇다면 x 플러스 y는 얼마 되니? 2 루트 2가 되죠? 뺀 것은요? 자, 빼니까 루트 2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. 곱하면요, 합차 공식 때문에 1이 되죠. 이렇게 미리 작업해놓고 들어간 게 좋습니다. 왜요? XY 봤더니 서로 반대 부호잖아. 그래서 이 작업해놓고 들어가자고. 오, 얘 인수분해 되는데 이거잖아. 그러면 아까 했던 거 마이너스 2의 제곱 4 끝. 얘는요, 합차 공식이잖아. 그러면 합한 거 뺀 거 집어넣어주면 되죠. 자, 곱하면 얼마? 마이너스 4 루트 2. 세 번째 4, 1 맞불. 그러면 x 빼기 4, x 플러스 1. X가 뭐였냐면 자, 루트 2 빼기 1 빼기 4. 여기는 루트 2 빼기 1 플러스 1. 그러면 루트 2 빼기 5 루트 2 펼칩니다. 2 빼기 5 루트 2. 세 번째, 자, 네 번째네요. xy, x 플러스 y. 곱한 건 1이었고요. 합한 것은 2 루트 2입니다. 그래서 2 루트 2 끝. 자, 이렇게 풀어라 이 뜻입니다. 자, 여기까지이고요. 자, 페이지 몇 쪽까지? 102쪽까지는 아니죠. 너무 작죠? 자, 페이지 103쪽까지는 문제풀이 해 주셔야 됩니다. 103쪽까지는 자, 문제풀이해서 인증샷 보내주시고요. 숙제는 104쪽부터 108쪽까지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